네, 이번에는 요 니트 벤티 조끼 되겠습니다.
음, 아, 진짜.
니트 조끼. 네. 아주 그냥 걸치기로 아주 훌륭한 그런, 네, 조끼 되겠습니다.
사실 이런 조끼는요, 조금 멋스럽게, 진짜 겨울에 한두 개 있으면 진짜 멋스럽게 입을 수가 있죠.
네. 네네. 그렇습니다.
진짜.
한번 코트 안에 이런 데 입으시면 아주 훌륭하죠, 겨울에도.
네, 또 긴팔 입기는 너무 또 거부장스럽고 이런데, 사실 이 뒤하고 앞하고 이런 데가 좀 춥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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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깨 같은데 출전, 이런 거 그냥 진짜 너무 이쁘죠. 요런 게 사실.
네.
진짜 너무 이쁘죠.
그리고 코트 안에 그냥 티셔츠만 입고 여기 다니기가 그렇고 하니까 실내 가서 벗을 적에도 이 조끼 하나 입고 있으면 아주 훌륭한 패션이 되죠.
음, 음,
네.
그렇죠. 진짜.
니트 벤티 조끼 아주 멋진 디자인입니다.
음, 네.
네, 사이즈도 훌륭하고요. 이게 네, 그렇습니다.
사이즈 누구나 다 입을 수가 있어요. 누구나 다.
뭐, 그 뭐, 저 육, 칠, 팔 누구나 다 입을 수 있어요.
어. 그렇죠?
팔십팔 사이즈도 훌륭하게 입을 수 있는.
그렇죠.
네네.
그래도 돼요.
네.
얘는.
그리고 이제 어깨에 보면은, 예, 겉으로다가 이렇게 빈티지하게, 예, 이렇게, 예, 꿰맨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응. 사실 요 이 어깨선엔 얘가 바깥쪽으로 와야 되는데 요게 진짜 속에 들어갈 애가 바깥쪽 요렇게 약간 빈티지 같은 요런 이제 살려주기 위해서 모양을 디자인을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냥 이게 쉽게 말하자면 얘 집어넣고 요 상태로 하면 또 약간 그 할아버지 할머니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네. 네네.
요런 거 약간 우리가 어, 어깨선을 세워준다는 거지.
네. 네.
요런 식으로 해갖고 너무 이쁘죠. 네.
니트 벤티 조끼.
네.
네, 이건 아주 특가로 드립니다. 아, 한정 수량에서 특가로 드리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셔서, 어, 뭐, 아, 유용하게 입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이거 착한 가격 이만 구천 원 드립니다.
음, 너무 멋있어.
네. 네. 어디도 없는, 네, 이렇게 입으시면은 아마, 아이고, 그냥 뭐 저, 집에서 계시다가 어디 잠깐 그냥 밖에 뭐 좀, 어, 근거리 나가실 때는 이 조끼만 하나 쓱 걸쳐도 그냥 패션이 되지 않습니까?
어, 그럼요.
네, 네네.
얘는 원피스 같은 데다가 뭐 남방 같은 데다가 아무 데나 다 걸쳐도 돼요.
그렇죠. 원피스도 걸쳐도. 그렇습니다.
꼭 이게 티 쪽도 되겠지만 남방 같은 데다가 그냥 슬쩍 그냥 멋스럽게 걸쳐도 상당히 괜찮아요.
네네. 네. 네. 그렇죠. 네.
진짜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이렇게 입어도 진짜 멋스럽죠.
그렇습니다. 네. 네네.
진짜 이런 식으로 걸쳐도.
그렇습니다. 간단한 외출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저것만 하나 쓱 걸쳐도, 네, 훌륭한 패션이 되겠고, 어, 특히 이제 봄에 날씨가 좀 풀리거나 이렇게 하면, 아, 외투를 입기도 그렇고 이렇게 할 적에 그냥 티셔츠에다 저것만 하나 걸치면 아주 멋진 패션이 되는, 네, 니트 벤티 조끼.
그럼요. 네네. 예, 맞아요. 네. 음, 음. 그럼요. 네.
근데 여기다 이제 뭐 스카프는 이거 아주 화가, 아, 네, 유명 그림, 예, 뭐, 저 숄 스카프, 이건 이만 구천 원 같이 이만 구천 원 되는 겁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멋진 패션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게 약간, 예, 그레이 칼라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레이 칼라에서 검정 옷에 특히 이게 잘 어울리죠.
그렇죠. 맞아요. 그래. 어. 그럼요.
특히 가을 겨울에는 검정 옷들이 워낙 많으니까 이 검정인데 걸치면 아주 멋진 그런 패션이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네.
네, 니트 벤티 조끼 특가 이만 구천 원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